세상에는 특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저 그런 일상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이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갑니다. 이들을 연구한 과학자 콕스는 이러한 특성을 묶어 지속적 동기부여라고 불렀습니다. 특별한 그들의 비밀, 그릿. 이 위대한 인물들을 평범한 사람들과 구분짓는 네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 그중 두 가지는 열정에 해당합니다. 첫째, 그들은 하루하루의 삶에 안주하지 않고 멀리 떨어진 목표를 향해 나아가며 미래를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확고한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둘째, 단순한 변덕으로 과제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에 현혹되어 다른 일을 시작하지 않으며 쉬운 변화를 좇지 않는 굳건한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나머지 두 지표는 끈기와 연결됩니다. 셋째, 그들은 강력한 의지력과 인내심으로 한번 결정한 사항을 묵묵히 밀고 나가는 결단력을 보여줍니다. 넷째, 어떤 장애물이 나타나도 과업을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집요함, 그리고 완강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콕스는 이러한 특성을 종합하여 그릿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흥미롭게도 그는 지능이 최상위권은 아니지만 상위권에 속하면서 끈기가 유달리 강한 사람들이 지능이 최상위권이면서 끈기가 다소 부족한 사람들보다 훨씬 크게 성공한다고 말합니다. 타고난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그릿이라는 것이죠. 지능의 역설과 사회적 승수 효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과거의 사람들보다 더 똑똑해지고 있을까요? 플린 효과라는 현상은 지난 세기 동안 아이큐가 놀랍도록 증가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난 오십 년간 평균 십오 이상 증가했으며 백 년 전의 사람들을 기준으로 보면 현대인들의 지능지수는 영재 수준인 백삼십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빠르게 지능이 향상될 수 있었을까요? 플린 교수는 농구 시합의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지난 세기 동안 농구 경기는 갈수록 치열해졌고 몇 년 사이에도 경기 수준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텔레비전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텔레비전을 보며 농구 스타들이 구사하는 기술을 보고 따라하면서 또래 아이들과의 학습 환경을 향상시켰습니다. 이는 마치 기술 수준이 약간 더 높은 아이들과 시합하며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플린은 이를 사회적 승수 효과라 부르며 세대가 지나면서 추상적 사고가 향상되는 현상 역시 이와 같다고 설명합니다.
지난 세기 동안 우리의 직업과 일상생활은 점점 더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를 요구하게 되었고, 이는 우리의 지적 능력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린 것입니다. 그릿은 타고나는 것인가, 아니면 자라는 것인가? 그렇다면 그릿은 타고나는 것일까요? 한 연구에 따르면 그릿이 높은 성인은 육십 대 이상이며 가장 낮은 점수는 이십 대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는 과거에는 지속적인 열정과 끈기를 강조하는 가치 규범 속에서 성장했기 때문일 수도 있고, 단순히 사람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성숙해지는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인생 철학이 생기고 거절당하거나 실망한 뒤에도 툭툭 털고 일어서는 법을 배우며 어떤 목표는 포기하고 어떤 목표는 고집해야 하는지 깨달으면서 그릿이 성장하는 듯 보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장기간 열정과 끈기를 유지하는 능력이 발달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 경험이 쌓이면서 성실성, 자신감, 배려, 평정심이 함께 발달합니다. 인간은 평생 인성 발달이 멈추는 시기는 사실상 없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몰랐던 내용을 배우면서 변화합니다. 시행착오를 통해 직업적 포부를 계속 바꿔봐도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진정한 전문가 역할이 더 만족스럽다는 것을 배웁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는 끈기와 열정이 필요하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타고난 재능이 없더라도 꾸준히 노력하면 제이의 천성처럼 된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며 그렇게 열심히 하는 능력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다는 현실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릿을 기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릿을 키우는 네 가지의 핵심 요소. 사람들이 어떤 일을 포기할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지루해, 노력할 가치가 없어. 이것은 내게 중요한 일이 아니야. 나는 못하겠으니 포기하는 게 좋겠어. 하지만 그릿이 뛰어난 사람들도 목표를 포기합니다. 다만 그 목표가 상위 수준의 것일수록 그들은 더욱 고집스럽게 끝을 보려 합니다. 그들은 나침반을 바꾸지 않습니다. 모든 자기 행동의 지침이 되는 단 하나의 중요한 목표에 대해서만큼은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릿은 수년에 걸쳐 일정 순서로 발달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첫째는 관심입니다. 열정은 당신이 하는 일을 진정으로 즐기는 데서 시작됩니다. 물론 재미가 덜하거나 전혀 즐겁지 않은 측면도 있지만 대체로 자신의 일에 푹 빠져 있고 일에서 의미를 발견합니다. 아이 같은 호기심으로 자신의 일을 사랑한다고 온몸으로 말합니다.
둘째는 연습입니다. 이는 어제보다 잘하려고 매일 단련하는 종류의 끈기를 말합니다. 기술을 발전시키고 숙달하며 자신의 약점을 반복해서 연습합니다. 그릿이 강한 사람은 자신의 수준과 상관없이 무슨 일이 있어도 지금보다 나아질 거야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셋째는 목적입니다. 자신의 일이 중요하다는 확신이 열정을 무르익게 합니다. 목적 없는 관심은 평생 유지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개인의 흥미와 타인의 안녕과 밀접한 일을 찾아내야 합니다. 소수는 일찍 알아채지만 대부분은 수년간 절제하고 연습한 뒤에야 타인을 위해 봉사하겠다는 강한 동기를 느낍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나의 일은 나에게도 타인에게도 중요합니다. 마지막 넷째는 희망입니다. 희망은 위기에 대처하게 해주는 끈기를 말하며 이는 그릿 발달의 모든 단계에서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상황이 어렵거나 의심이 들 때도 계속 나아가는 법을 배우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희망을 유지하는 것이 더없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크고 작은 좌절을 경험합니다. 그대로 주저앉으면 투지를 잃지만 다시 일어선다면 투지는 더욱 커질 것입니다. 당신 안에서 피어나는 그릿. 그릿을 타고났다면 축하할 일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릿을 타고나지 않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미적분이나 피아노를 스스로 배우듯이 그릿 역시 스스로 배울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당신 내부로부터 그릿을 길러나갈 수 있습니다. 당신의 그릿을 깨울 시간. 결국 위대한 발자취를 남긴 이들은 특별한 재능을 타고났다기보다는 자신 안에 잠재된 열정과 끈기를 꾸준히 갈고 닦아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법을 배웠던 사람들입니다. 지금부터 당신도 당신 안에 잠들어 있는 그릿을 깨우고 위대한 삶을 향한 여정을 시작해 볼 준비가 되셨나요?